진짜 이쁘다.
아, 색깔 진짜 이쁘다. 진짜 이쁘다. 우와. 하얗하고 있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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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글부글 소리 들려?
와.
어땠어?
성호야, 너 혼자 나와?
어?
왜 너 혼자 나와?
아, 내가 길을 잃어가지고 늦게 나왔어.
늦게 나온 거라고? 다른 애들은?
아, 아니.
길을 왜 잃어?
잠깐만.
너 학교 처음 와봐?
아, 완전 그 새로운 곳으로 나왔거든.
아니, 아무도 안 나왔는데 애들?
에, 그러니까 출, 출구를 처음 본 곳으로 나와가지고 완전히 헤매.
다 끝난 거였구나. 아빠는 잘했어. 시험 보는데 시, 시간도 체크 못해?
아, 선생님이 아, 시계는 그, 아, 그런 건 못
어. 손목시계.
아니야, 얘네 착용
가져와.
그,
한 시간 부족하진 않아.
그래서 미안하다고?
자기가 곧바로 얘기했어? I'm sorry.
진짜 웃기다.
아니, 그럼 그 쌤은 자기가 인지를 못한 거야?
진짜 웃기다.
어.
자기가 아까 실수했던 걸 인지 못했어?
어.
아니, 그럼 서로 문제 푸는 사람 입장에서는 되게 당황하잖아.
그러니까 선생님 그냥 oh sorry 이러고 끝냈어.
Oh, sorry.
응?
근데 진짜 대박인 게 뭐였는지 알아?
어,
그 언니가 학원에서 풀던 문제집 내가 풀었잖아.
몰라.
어,
그러니까
어제 밤에 풀었나, 성훈아?
어, 어.
어제 밤에 풀었는데 거기서 근데 그게 다 나왔어.
진짜?
대박이야.
그니까 민영아, 학원을 다녀야 되는 건가?
그러면은 너 되게, 너 되게 좋은 거네?
어, 내가 틀렸던 문제도 어제 대답해가지고 다 알게 됐는데 그게 똑같이
어.
어, 이쁘다.
나왔어.
완전 가을이다.
그래서
보통 그 문제집이 기출 문제야? 아니면 자기나 예상 문제를 만든 거야?
아니 기출문제라 그랬어.
그건 난 모르겠어.
문, 문제은행이라
언니가
미안, 뭐야?
그랬어.
근데 subject test는 기출문제를 별로 안 주고.
어, 진짜? 그 학원에서 노하우가 담긴 그거를 주는 거야?
아니, 그거 나 처음 아, 교재 받았을 때 선생님이 막 캘리포니아 엘에이의 어떤 한인 거기 학원에서 빼온 거라고 <laughs> 했는데?
진짜?
아빠도 옛날에 영어 시험 봤다? 옆에 listening 들어야 되잖아. 근데 폐병 환자 온 거야. 계속 콜록콜록콜록 대고.
그건, 그건 환자잖아. 아니라.
어떻게 그러면 나 그래서 쳐다보고 막 뭐라고 할 수도 없고.
어느 영어 시험?
옛날에
어, 나 텝스 뭔지 알아.
대표 가뜩이나 어려운데 그거 막 폐병 환자 와가지고 계속 아 진짜 이것 보세요. 당신 때문에 못 들었잖아. 그럴 수도 없잖아. 여기가 꼭 무슨 경주 같아.
음, 이뻐.
왠지 느낌이.
이 노래도 이렇게야.
그래 좋아.
아니, 아까 등장했던 멋있던 쌍둥이.
저게 재밌나? 이해가 안 가.
<laughs> 재민이 저거?
아, 노잼이야.
저건 찍을만하지 않지 않아?
야, 야구볼 이렇게 하고 던지고 받고 하는 것들은 차라리 재밌는데 저렇게 같이 어? 달리기 하면 진짜 한 명 못 뛰는 사람은 죽는데.
<laughs> 자기야,
어? 왜?
그만 밤.
나는 결론이 되게 보기 좋다 이럴 줄 알았는데.
어. 어, 저 죽어. 한 사람이 잘 뛰고 나머지는 아우 나는 <laughs> 쫓아가야 되는데.
내가 그 쫓아간 사람이야.
어, 죽어 진짜.
난, 난 랜디야.
아휴. 아름다운 곳에 산다 우리가.
음,
얘 꼭 그 천안 거 거기 같아.
음. 천안 좋은 기억이지. 많지.
완전 많지.
어, 참 좋았던, 그지? 아빠 살 쫙 빼고 그지?
음.
응.
아이고, 됐지. 아, 너무 이쁘다. 이게 아침 햇살 받아서 너무 이쁘다.
음. 그래. 이게 아름답네.
음. 이게 확실히 저녁 햇살은 화면이 좀 빨개진다? 그리고 우리가 눈으로 볼 때도 좀 빨갛잖아. 석양이 있어서.
음.
근데 아침 햇살은 진짜 눈부셔.
이런 데에서 진짜 음악, 음악 이런 게 나올 것 같아요. 클래식 음악. 그지?
엄마 아빠는 자주 왔어.
언제?
그냥 너희 뭐 도서관 떨어뜨려주고. 잎이.
In six hundred feet, your destination will be on the right.
애들 막.
이상한 복장이야.
아, 배고파서 배에서 꼬르륵거려.
운동 좀, 운동 좀.
엄마는 약간 그거 같아. 옛날 원주민들 부족 신앙에서 나오는, 그렇지 않아?
자,
인디안들.
토템, 토템 같아.
오, 음영아, 전문 용어 나왔어. 약간 인디안 토템 같아. 여기 원주민들 토템. 어머, 이거 무슨 설명 안 나와 있나?
근데 디자인이 되게 신기해.
어, 써있는 아, 아침 이슬 묻은 거지?
이, 이슬이지. 어, 어.
이
감동하지 마, 주민이 형. 어?
카메라에 담기진
진짜.
어, 나 완전
않는데?
아니, 담겨서.
감동했잖아.
아침 이슬?
무거워.
응.
엄마가 사준
점심 되면 성원아 다 말라서 건조해지지.
응.
이, 이, 이쪽을 통해서 뭔가를 본, 보는 거래. 왜 보지?
우와.
어? <laughs> 이해, 이해할 수 없어.
I never see you anymore. Mm, don't go. Mm,
아,
음.
okay.
또 뭐?
어? 아니야, 아빠가 언리얼로 사실
또 뭐?
음, 우와, 저거 봐.
좀 아트를 하고 싶은데.
음. 어, 낙엽 떨어진다.
Never.
할로윈 costume 입고 막 trick or treat 하려나 봐.
근데 할로윈 다 끝났는데? <laughs> 아니야.
어?
아니, 되게 빨리 뛰어 올라왔다.
그니까
어.
젖은 낙엽에 그래서
오늘 에스에이티 투 subject
자기야, 자기 신발도.
젖은 낙엽이 그래서 생긴 남자가 나이 먹어가지고
수학 시험 끝나고 지금 가족들이랑 나들이 하러 왔어요.
이렇게 귀찮잖아, 은퇴하고 그러면. 근데 옆에 딱 붙어가지고 밥 해줘, 뭐 해줘, 뭐 해줘.
시험 때문에 너무
어,
젖은
스트레스
이거 젖은 낙엽이 이거
낙엽이.
받았는데 나와서 되게 좋다.
안 떨어지잖아, 이거 봐, 짱나게. 뛰고 싶어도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자기야, 남편, 그럼 남자를 가리켜가지고 젖은 낙엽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야?
어? 응.
근데 날씨도
어.
어, 나 처음 알았네.
너무 좋아요.
젖은 낙엽.
네? 저기 어, 어떻게 저기 그런 걸 알아?
유명한 말인데?
난 내 관심이 없으니까.
음.
성아, 저쪽으로 가자.
그게 언제 나온 말이냐면은 일본에 그렇게 가부장적으로 살던 사람들이 은퇴한 다음에 젖은 낙엽 그 흉계를 당한다.
응.
아니,
아니, 그게 일본에서 유래한 거야?
어, 일본에서 나온 말이야.
우리나라 표현이 아니고?
어.
요즘 중국에서 한복 뺏기 하고 있는 거 알아?
어.
짜라랑.
저 싫어했으면.
대박.
아빠가 날 세뇌.
아침 햇살.
저것도 싫지?
우와.
아빠를?
진짜 이쁘다. 어? 아, 우와.
<laughs> 한 번만 불러, 한 번만.
와, 뭐야? 와, 저 무슨 토네이도야?
되게 이쁘다, 진짜. 아유, 야.
냄새가 너무 좋아.
나 지금 낙엽 에이에스엠알 하고 있거든?
응. 엄마 지금까지 나, 마스크 냄새밖에 안 났는데.
오.
진짜 나 완전 자연의 냄새인데?
응.
어.
아, 자기 선글라스 가져왔어야 되는데.
뭐야?
여기가 우리 온 거 아니야?
아.
음, 다 이, 여기 우리 다 왔었다는데야.
근데 벌써 이렇게 황폐해졌어?
어떤데요, 우리?
뉴맨, 이걸
아, 그래?
가을마다 오잖아.
얼마 전에
어, 여기
어떻게 발음하는 거지?
왔던 꽃길 거기 아니야?
엄마 여기 낙엽들 막 떨어진다.
아니지. 어, 냠냠.
아르보레텀.
야, 마지막 낙엽을 볼 수 있는 시간이다.
우와.
응.
응.
바로 내 머리 위로 떨어지는.
그러니까 원래 여기 그런 데야.
일주일 전에 첫눈 내린 게.
와, 근데 이 낙엽이 아직도 남아있다고.
아, 야, 너 이 처음에 유튜브 시작했을 때 눈 내렸잖아.
우와. 이제 들어가 봅시다. 슝슝슝. 어, 엄마 나 여기 와봤어.
진짜 이뻐.
어디?
야, 이거 senior prom에 여기서 사진 찍은 거야.
어? 그러네.
어?
민영이 시니어 프롬 때네.
진짜네. 완전 똑같아, 배경이.
어쩐지 나 지금 익다 했어.
아, 그, <gasps> 언니야, reflection 봐. 대박이야.
응.
진짜 이쁘다.
와우. 그러네.
Reflection.
아빠 또 렌더링 생각나.
응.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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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완전 깜짝 놀랐어. Hello. 여기 안에는 더 많겠지. 와. 와, 색깔 진짜 이쁘다.
얼마나 컸어?
엄청 컸어.
물고기 있는지도 몰랐네, 아빠는.
봐봐.
나도 개구리는 있을 줄
보여?
아, 있네.
알았으나.
보여?
<gasps> 아,
금,
완전 영롱해.
네가 그런 표현까지 해?
그니까. 완전 무학대 할아버지가 좋아할 스타일이야.
아, 진짜 진짜.
여기 단풍잎 진짜 예쁘다.
진짜 빨갛지?
응.
어, 야, 이게
민영아, 가까이 가서 한번 뜯어볼까?
아침 햇살이랑 같이.
저런 것들이 이제
나 여기서 사진 찍어줘.
어, 근데 이 사진이 잘 나올 것 같지는 모르겠는데?
이 렌더링에서
햇살이
우와. 진짜 예쁘다.
되게 많이 계산량이
민영아, 이쪽에서 찍어봐, 이쪽.
우와.
제가 봤으면
이렇게 빨간 단풍은 처음 봐.
이거 다 아름답다.
다시 봐도 언니 허벅지가 다 빠지진 않았어.
아니, 그래도
아, 그치. 예전보단 괜찮은데 좀 가까이.
나보다 날씬해.
가까이 가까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짱이야.
내가 상원이보다 날씬하다고?
아니, 뭔 소리야. <laughs> 아니야, 그렇지 않다고.
아이씨.
웃어주세요.
됐어.
이씨.
민영아, 너 차라리 뒷모습이 난 것 같아.
아니야! 나 얘 알아. 나 얘 구독까지 해.
갑자기 클래식.
얘 누군데?
그래, 피자 반죽 같은 오리 있어.
아,
오리.
아,
피자 반죽 같은 오리래.
응.
이걸 왜 봐야 돼, 지금?
피자 반죽 같은 오리?
어, 오리랑 같은 상황이야, 지금.
뭐.
빨간색 단풍잎에 있어.
음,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그러니까 미국.
아, 자기야, 나 그 얘기 들었어.
언니,
홍대 건축 이거 교수님 있거든?
음.
근데 그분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서울이 결정적으로 도시를 어디를 지나더라도 이거 벤치, 벤치가 없대.
음. 음.
한강 그런 데 있지 않아?
그러니까 그런데 말고는 걷는 곳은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러니까 쉴 데가 없다고?
그치? 근데 서울을 제외한 유럽이랑 미국 어디에도 봐봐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앉아가지고
아,
음.
아, 앉아서 대화할 수 있잖아. 대화하고 멍멍이랑 대화하고. 근데 한국은 무조건 자기야 쉬는 곳이 없고 어.
이거 아빠 찍은 거야?
<laughs> 자기야 마스크 좀 올려. <laughs> 얼굴 좀 가려줘.
이렇게.
아 근데 그 얘기 들으니까 진짜 와닿더라.
진짜 어떻게 얼굴이 저렇게 클 수가 있지? 음,
그리고 쉴 공간이 없대.
음.
맞는 말인 것 같아.
근데 그러고 생각해보니까 진짜 우리 동네건 어디건 미국은 어디든 다 벤치가 있잖아, 자연스럽게.
와우.
그래서 앉아서 누구든
음. 무슨 벤치 있는데?
아파트 단지 아닌데.
아, 나 너한테 보여줄 사진 있어. 이거 끊어봐.
뭐?
뭐야 이거?
지난주에 좀 많이 힘들었거든. 막 말씨 그
어, 아빠. 지금 이제 아침에 시험 다 보고 나서 지금 아침 먹으러 가요. 너무 배고파요. 시험을, 시험을 일곱 시 사십오 분부터 봤거든요. 그래가지고 진짜 시험 보는데 거기 학생이 한, 한 작으니까 여섯 명밖에 없었는데 그래서 되게 조용했거든요. 근데 막 배가 엄청 고파서 꼬르륵 소리가 장난 아니게 컸어요. 너무, 너무 창피했어요. 어쨌든 그래서 지금 아침 먹으러 가요. 엄마 아빠랑 언니랑. 아침 메뉴는 우리가 이제 집 가서 엄마가 맛있는 비빔밥 해준다고 해요. 설렌당.
우와, 색깔 되게 이쁘게 나오는데?
응. 이럴 땐 아이폰이 좋아. 어쩔 땐 안 좋아. 깊게 물들인 밤 맞추. 어? 아, 너무 FedEx.
이런 거 보면은 인구 밀도가 진짜 너무 낮은 것 같아.
음.
맞아.
그러니까 삶 자체가 여유가 있지.
이런 데다가 우리나라 같은 데 오면은 사람들 막 적응 못 할 것 같아. 처음 사람 너무 많으면. 뭐지 이게?
근데 얘기했잖아. 서울 이틀이면 적응한다고.
아,
<laughs> 우리 처음엔 적응 안 됐다가 이제 그 적응하는 속도는 진짜 빨라. 아, 원래 이랬지.
공부하지만
와.
이거 물소리야?
응.
Hi.
학교 바로 앞이니까 쌀 것 같진 않아.
음,
근데 다 되게 오래된 집들이야. 아마 천구백오십 년대?
음,
정말.
정말 천구백오십 년 되면 우리나라 육이오 일어날 텐데.
네?
야, 그때 이 정도 삶의 퀄리티랑 우리나라는 진짜 하늘과 땅 차이가 무슨 처럼
저 옆에.
어, 깜짝이야.
바뀌었네.
아, 나 동상인 줄 알았잖아.
야, 이, 이게 은행나무야? 뭐 이렇게 옐로우가 참 아름다운 옐로우다.
자연 하나는 끝내주네.
걔는 끝내줘.
<laughs> 이제 아빠 말투 같아.
아,
와, 이 다리 뭐야?
아, 전에 우리 여기서 찍었잖아.
아 맞아.
사진도 찍고 산책하고 여기.
와, 이 다리. 그러네, 저기도 너무. 아, 저기도 카약하고 있네.
응.
들기름?
응. 들기름으로 먼저 밥.
지금 우리 이거 다 먹을 수 있어, 네 명이? 네 명이. 다 먹을 수 있지, 당연히. 지금 배가 얼마나 배가 텅 맞네? 맞아. 베이컨! 베이컨! 베이컨!
아, 뭔가 좀 조용해졌으면 좋겠어.
그게 좋습니다. 네.
와, 냄새 봐.
냄새를 볼 수 없어요.
냄새가 풍겨.
와우.
와, 부글부글 소리 들려?
와,
와,
대박이다.
에이에스엠알.
어.
와, 와.
대형 돌솥
이게
음, 음, 음.
비빔밥인데? 내가 할게.
아니, 저 간 보면서 해줘요, 애들.
예. 충분히 간 된 것 같은데 그냥.
응.
음, 맛있다.
됐어?
응, 청아라.
어,
아빠, 이거 아빠가 퍼야지.
어, 지금 찍으면서 먹어.
계란 이쁘다.
음, 오늘 시험, 아니, 시험 제일 먼저 본 성원이 하려고 했는데 민혜가 앞섰어.
와.
야.
응.
근데 장난감 왜 없어?
와,
어.
성원이 시험 보느라고 수고했고.
수고했어, 서원아.
내가 계란 터뜨릴게.
귀여운 구데타마 같아. 맛있게 먹고 있는 미니.
음.
자, 이거랑 같이.
네.
음, 되게 맛있어.
아.
이거 성원이.